신청인이 재산을 지킬 수 있게 돼요. 개인회생을 하지 않고 빚을 갚지 못한 상태가 계속 이어지게 되면 채권자는 소송 및 압류를 하게 되는데요. 이 압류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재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상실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이 재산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. 중지명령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그 재산에 경매가 신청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이렇게 개인회생을 신청함으로 인해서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도 있어요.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데 이자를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. 대출 이자가 높은 고금리 상품을 이용하는 경우 이자를 부담하다 보니까 원금을 전혀 갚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자만 갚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사례가 많은데요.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요, 이 이자는 전액을 탕감을 받을